아우, 이거 씨 형광등이나 좀 갈아라 이것들아. 아우 귀신, 야 이거 너무 이거 매연이랑 이런 거 이 밀폐된 곳에서 이거 다 죽는 거 아니야? 질소, 어, 이산화탄소 중, 탄소 중독으로 다 갈 것 같은데 사람들. 아니 이거 뭐 가격도 안 뜨고 뭐 이런 게 다 있어 이거. 아 여러분, 야 정말 엘에이의 노을은 언제 봐도 아름답구만. 아 근데 언제까지나 이렇게 뚜벅이처럼 차도 없이, 아유 얼굴 왜 이렇게 <laughs> 얼굴 왜 이러냐. 아 아까 전에 미션 한번 한다고. 아 이제 조금씩 어, 여유도 생기고 하는데, 여러분 이게 사람이 돈이 없을 때는 지나가는 시민이나 두들겨 패가지고 한 푼 두 푼 정말 감사한 마음에 어휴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렇게 됐는데, 아 투브로 사단의 멤버들의 피날레를 이렇게 열정페이로 쥐어짜니까 마른 걸레에도 물이 <laughs> 나오듯이 <laughs> 자 여러분, 아, 투브로가 드디어 천 달러 가까이 모았습니다. 자 여러분, 아 이제 부자입니다 저도. 자 오늘 스테이크 한 좀 썰러 왔습니다. 손님이 왔으면 담배를 피지 말고 어? 안내를 하라고. 자리나 안내하라고. 아, 아, 오늘, 아, 오늘 영업 안 하는구나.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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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자, 여튼 여러분, 아, 차를 좀 구매해 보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또 이렇게 지티에이 인핸스드로 또 복귀하고 하다 보니까 무슨 차를 사야 될지 몰라가지고 어, 삼천 시간 유저의 차고로 소개드렸던 티에르 산초스 차고에 가가지고 일단 디자인적으로 조금 약간 멋진 차가 있는지 차 잘 아래게 한번 물어보고 차를 좀 구매해 보려고 합니다. 여기가 티엘 차고 맞나? 어, 오랜만에 보네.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두통, 치통, 생리통에.
투브로. <laughs> 어, 오랜만이다. 와, 진짜 여러분이 어, 멋있다를 넘어서 좀 약간 무섭다, 그런 티에르 산초스의 차고입니다. 딜러도 아닌 것이 또 이렇게 손님이 또 볼 수 있도록. 나 손님, 손님 아니야, 친구인데. <laughs> 어, 예. 어쨌든 보십시오. 이게 차의 진심입니다. 이 친구는. 보자, 좀 포르쉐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고 맥라렌 시리즈가 있는 것 같은데, 아, 또 다른 차를 좀 보여주시겠습니까? 오, 이쪽에는 또 람보르기니 시리즈를 <laughs> 모아놨는 걸 볼 수가 있네요. 투브로가 찾는 거는 조금 약간 유니크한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다음 층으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야 여러분 여기, 야 여기는 좀 hypercar 종류로 조금 약간 모아놓은 것 같네요. 그죠? 코닉세그랑 부가티 라인업을 모아놓은 것 같습니다. 아, 야, 이, 어, 뭔가 좀 부가티도 좀 끌리고, 어, 아니라고?
응, 아니야.
H, 뭐, 뭐, H 머시기, 에이치에스더블유인가 있다고? 어, 그런 요즘에 튜닝샵이 생겼다고 하네요. 일단 투브로가 에이치에스더블유는 한 대도 지금 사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인핸스드에서는 또 살 수가 있다고 해서 한번 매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도 이제 그죠? 천 달러 가까이 모았고, 아, 이제 저도 좀 약간 티를 좀 내고 싶거든요. 가장 좋은 차를 오늘 한 대 출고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보통 차량 luxury car shop은 이 바인우드 시내 쪽에서 해야 되는데 이쪽에 자동차 dealer shop이 있을 만한 데가 아닌 것 같은데, 그죠? 뭐야 이거? 아니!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양카들 뭐야, 양카 집합소도 아니고 이거, 야 이거 뭐 제삼 세계 이런 곳이냐 이거? 어? 아니 무슨 이런 곳에 좋은 차가 이, 있을 수가 있, 있냐? 어? 아우 이거 씨 형광등이나 좀 갈아라 이것들아. 아우 귀씨, 야 이거 너무 이거 매연이랑 이런 거 이 밀폐된 곳에서 이거 다 죽는 거 아니야? 질소, 어? 이산화탄소 중, 탄소 중독으로 다 갈 것 같은데 사람들. 어우 야 티에르 산초스, 이게 인핸스드의 핫한 dealer shop이란 말인가? 좀 약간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야 이거 진짜 좋은 차 맞나? 이거 불법 튜닝 해가지고 이거 가다가 고속도로에서 연기 나가지고 불나고, 아 아니라고? 아니 무슨 차를 보고 살 수 있는 게 아니고 이거 노트북으로 <laughs> 차를, 어 HSW 이동수단 목록 뭐 브리오소부터 해가지고 바피드, 파이어볼트, 에이에스피까지 뭐 있는데, 아니 이거 뭐 가격도 안 뜨고 뭐 이런 게 다 있어 이거. <laughs> 자 여러분, 어쨌든 투브로가 본격적으로 HSW 차량을 한번 구매해 보려고 합니다. 투브로가 HSW 알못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추천해 주시는 차량으로 투브로가 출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투브로에게 피같은 우리 티에르 산초스를 포함한 우리 투브로 사단의 멤버들의 즙을 짜서 모은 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추천해 주시는 HSW 차량으로 투브로가 구매를 하고 어, 튜닝을 해서 풀옵션으로 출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추천하시고자 하시는 차량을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추천해주신 차량을 뽑아서 출고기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생이요! 야, 야, 테이로 나가자. 이거 내가 지금 머지, 머리가 좀 어지러운 것 같은데 여기 있으니까. <laughs> 야, 출구가 어디냐? 야, 출구 봐. 산소가 부족한 것 같다 여기. 여긴가?